네, 사월 이십구일 사도행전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데살로니가에서 어, 도망 온 거죠. 사실 이제 도망 온 겁니다. 십 절에 보면 밤에 형제들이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이제 유대인들의 위협 속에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로 이동합니다. 근데 베레아에 보니까 또 뭐가 있어요? 유대인의 회당이 있었다. 이제 중요한 표현입니다. 당시에 그 도시의 상황을 좀 설명해 주는 거죠. 유대인의 회당이 있어서 이제 들어갔죠. 근데 십일 절에 보니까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이제 이게 중요한 표현입니다. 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하고 다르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어, 다른 게 뭐가 다르냐? 너그럽다라는 게. 이 너그럽다라는 말이 어, 사실은 조금 원어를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저도 이걸 딱 보면서 너그럽다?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 요 헬라어 유게노스를 어, 해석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우리나라로 번역하기가. 근데 이제 유게노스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유와 게노스라는 말이 합쳐진 건데, 유는 well, 영어로 이야기하면 좋은, 잘, 뭐 이런 뜻이잖아요. 게노스는 자손이란 뜻입니다. 자손, 가문, 뭐 이런. 그러니까 유게노스는 좋은 가문이라는 게 좋은 가문. 이걸 고귀한 혈통 뭐 이렇게 이제 해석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훨씬 더 고귀한 혈통이기 때문에 뭐 이런 표현이에요. 근데 이제 이렇게 번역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뭐 그러면 뭐 무슨 혈통? 뭐 이렇게 생각해서 마음이 고상하다, 신사적이다, 뭐 너그럽다, 뭐 요런 어, 번역을 좀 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번역하기가 쉽지가 않죠. 이게. 근데 헬라식으로 이야기하면 조금 더 오픈 마인드라는 뜻이에요. 이 유게노스라는 말이. 그러니까 이제 잘 교육받았다라고 하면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전통적인 유교적인 뭐 이런 좋은 감, 뭐 교육을 받았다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지만, 당시에 헬라적인 사고는 어때? 마음이 좀 열려 있다, 닫혀 있지 않다, 오픈 마인드다, 뭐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밭이 좋다. 근데 이제 조금 더 더 우리가 의역을 해보자면 좋은 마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가 들어가잖아요. 복음은 진리라고 우리가 보기 때문에 복음이 진리고 바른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것을 받아들이려면 마음도 좋아야 된다. 이게 둘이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진리를 받아들일 수 있는 좋은 마음.
이런 마음입니다. 진리를 받아들일 수 있는 좋은 마음이 베레아 사람들에게 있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좀 더 막혀 있고 진리를 배척하려는 마음이 있지만 베레아 사람들은 복음, 진리를 받아들이려는 좋은 마음, 유게노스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마음밭이 그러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어요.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그러한가 하여, 이 그러한가는 바울이 가르쳐준 내용이 진짜인가 하여, 그게 정말 진리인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서로 이야기하고 토론하고 고민하고 연구하고 라는 부분이 어, 해석할 수, 부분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누구하고 맞아요? 누가하고 맞아요. 누가하고 잘 맞아요. 누가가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을 썼을 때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연구하고 고민하고. 이게 베레아 사람들이에요. 워낙부터 베레아 사람들은 마음밭이 좋았지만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뭣도 있는 거예요? 말씀을 고민하고 연구하고 정말 바울이 가르쳐준 게 그러한가 하여 우리가 큐티하는 아주 좋은 자세입니다. 이게 정말 그러한가, 이 진리인가 진짜인가 하여 이렇게 연구해야 돼요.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 도전을 주죠. 그죠? 여러분들 어, 뭐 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도 마음의 말씀에 대해서 열심을 내요. 그렇지만 복음을 대적하는 사람들도 열심을 냅니다. 우리만 열심을 내면 괜찮지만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들도 열심을 낸다는 게 그게 뭐예요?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까지 넘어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십삼 절에 보면 데살로니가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한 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그러니까 베레아 사람들이 또 데살로니가 있는 사람들이 열심을 내는 것 이상으로 복음을 대적하는 사람들도 어때요? 열심을 낸단 말이에요. 열심을 내. 그들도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왜 말씀이 틀렸는가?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왜 말씀이 틀렸는가? 왜 기독교가 진리가 아닌가를 가지고 열심을 냅니다. 인권의 영역에서. 인권의 영역에서 기독교가 말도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합리성의 영역에서. 이게 합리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성경이. 그래서 잘못된 것을 찾으려고 이렇게 노력해요. 유물론적인 입장에서, 어떤 가치관, 세상적인 입장에서, 시대 흐름과 문화적인 입장에서 기독교가 잘못됐다라고 계속 얘기하고 연구한다고요. 근데 우리는 연구 안 합니다. 어쩌면 그래요. 연구를 안 해요.
너무 당연하죠. 진리니까. 그러나 그 진리를 반박할 수 있는, 그래서 왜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상고하는 마음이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나. 제가 개인적으로 좀 흥분했습니다. 또. 그죠? 좀 마음을 차분하게. 여러분, 이게 진짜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너무 귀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귀해요. 갈수록 숫자가 떨어집니다. 영상을 보고 있는 숫자가. 근데 너무 귀하다고요. 뭐 팔십오 명 구독자가 다 보지 않아도 보는 몇몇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너무 귀해요. 그들이 또 다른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십사 절 보면 어, 형제들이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에까지 가게 합니다. 이제 베레아는 내륙 지역이에요. 내륙. 근데 이제 그 내륙 지역에 있다가 또 베레아에서 옮겨지게 되는데 이제 그게 아테네로 옮겨집니다. 아, 아덴 십오 절에 보면 아덴까지 이르러, 근데 거기에 십사 절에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이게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를 쓰는 배경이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여러분 마게도니아로 몇 명이 가요? 네 명이 가죠. 바울, 누가, 바울, 아니 실라, 디모데. 근데 이제 베레아에서 누가 남아요? 실라와 디모데가 남아. 그리고 아테네로는 누가 이동해? 누가와 바울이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보면 이 실라와 디모데가 어, 이 데살로니가 지역, 마게도니아 지역에 조금 남아 있어서 이들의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쓰는 게 아마 오월 일일, 이일 정도 되면 그 본문이 나올 텐데, 사도 바울이 전략적으로 아테네로 이동을 하면서 디모데와 실라를 남겨놔요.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이 지역이 한참 부흥하고 있었고 복음도 받아들여지고 있었기 때문에 네 명이 다 빠지기보다 너는 남아. 조용히 비밀리에. 그래서 마게도니아 사람들을 좀 도와줘. 오, 뭐 이런. 쉿, 비밀. 우리는 갈 테니까 알겠지? 조심히 잘 남아있어. 음, 화이팅. 나중에 만나자. 이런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어, 디모데와 실라는 남아서 마게도니아 좀 지역을 견고하게 하는 역할을 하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어, 여러분 깊이 있게 묵상을 좀 해볼 때 우리가 오늘 이 시대 속에서 가져야 할 아주 중요한 모습들이 좀 잘 보입니다. 여러분, 좋은 마음밭 하나님이 주셨죠. 하나님이 주셨어요. 진리를 받아들일 수 있는 유게노스.
근데 날마다 내가 그 좋은 밭으로 진리가 그러한가 말씀을 상고하고 고민하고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왜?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서 계속해서 공격해 오거든요. 문화적으로, 합리적으로, 인권적으로, 역사적으로 계속 공격을 해옵니다. 이때 우리가 방어하는 역할, 변증할 수 있는 역할은 저와 여러분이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하루 어, 뭐 시험 기간이기도 하고 공부도 해야 되지만 틈틈이 말씀을 좀 보고 큐티하고 주님과 함께 어, 복음의 힘을 내서 복음의 진리 가운데로 우리가 갑시다! <laughs> 생뚱맞게.